보고 싶어서 가슴이 터져 죽는 줄 알았어요. 마지막 한 번만이라도 보자 하고 집까지 찾아갔었는데.
무얼 하든 생각나.
아무것도 바라는 건 없어요. 그냥 옆에만 있게 해주면.
멍하니 걸어가
사랑해요.
너를 만날 때마다 입술이
너 대체 뭐야?
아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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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는 말.
영화에서 복수극하고 별다른 내용은 강호 씨가 그 맡은 배역에서는 그 극한 액션이지만 근데 이 액션도 그냥 어, 와이어 액션 같은 게 아니라 리얼 액션 쪽으로 이번에 좀
하루도 하지 못한 언제나 그리운 사람 그 사람은 너였다.
계속하시죠.
하지만 나만 들리는 슬픈 혼잣말.
괜찮으세요? 아이 참. 아이고 오른쪽으로 다녀야죠. 우측 통행으로 바뀐 지가 언젠데. 그지 형님? <laughs>
쟤 걔 아니냐?
누구 형님?
그 사람은 나였다.
예, 형님.
오늘도 너의 뒤에서 서 있는 내가 내일이면 네 옆에 있을까.
예, 형님. 오, 감사합니다.
사랑하고 더 사랑한다면.
이게 효과가 있을까요?
왜?